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능검 기본과정 흥선대원군과 통상수교 거부정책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약 60년간의 세도정치가 끝나고 이제 조선 왕실은 대가 끊어졌어요. 그래서 왕실의 먼 친척 12살에 어린 고종이 즉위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흥선대원군이 대신 정치를 합니다. 흥선대원군은 세도정치로 권위가 떨어진 조선 왕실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왕권 강화 정책을 펼칩니다. 첫 번째, 경복궁을 중건하고 그 다음에 법전을 새로 대전회통 편찬해서 나라의 법을 바로 세웁니다. 그리고 세도정치의 뿌리였던 서원을 철폐하고 양반들에게도 세금을 걷는 호포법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후에 나라의 중요한 일을 처리했던 비변사를 폐지하고 의정부 제도를 부활합니다. 국내적으로 이런 일을 할 때 이제 조선의 바닷가에서는 서양의 배들이 우리나라의 통상 수교를 요구하면서 침략을 합니다. 프랑스 병인양요, 미국 신미양요, 독일 오페르트가 도굴을 하는 사건이 펼쳐지고 이 결과 흥선대원군은 척화비를 세워서 통상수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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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 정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문제. 자, 흥선대원군의 업적으로 옳지 않은 것, 집현전, 세종대왕 때죠. 자, 가운데 문제. 흥선대원군의 왕권 강화 정책입니다. 경복궁을 중건하기 위해서 당백전과 원납전을 발행하고 강제로 징수했습니다. 그리고 당백전에 생긴 모습이 오른쪽에 나와 있습니다. 경복궁 중건 때 발행되었던 거죠. 통상수교 거부정책, 양헌수, 병인양요. 병인양요의 결과 프랑스 애들이 도망가면서 외규장각의 도서를 훔쳐갑니다. 이때 조선 왕실 의궤를 훔쳐가게 되는 거죠. 자, 가운데 이 숫자기 신미양요 때 어재연 장군이 광성보 전투에서 패배하면서 빼앗긴 깃발입니다. 바로 신미양요, 제너럴 셔먼호, 제기랄 셔먼호 사건으로 신미양요 광성보에서 어재연 장군이 패배했습니다. 자, 마지막 오페르트가 도굴 사건을 하면서 척화비를 건립하게 되는 그 내용입니다.
자, 흥선대원군의 경복궁 중건으로 흥선대원군은 인심을 잃고 이제 정치에서 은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인이 된 고종이 부인이었던 민비와 함께 직접 정치를 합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운요호 사건이 터지며 불평등 조약인 강화도 조약이 맺어집니다. 이 불평등 조약이 왜 불평등인가? 자, 우리의 큰 항구 3개를 개항하고 해안 측량권을 허가하고 치외법권을 인정한다는 것. 즉, 일본 사람들이 조선에 와서 범죄를 했을 때 일본의 법으로 처벌을 받는 이런 내용입니다. 치외법권을 다른 말로 영사재판권이라 합니다. 자, 고종이 이 강화도 조약을 계기로 이제 우리 조선도 선진국의 문화를 받아들여서 나라를 발전시켜야겠다 하면서 개화정책을 펼칩니다. 개화정책을 펼치기 위해서 통리기무아문 통째로 바꾸자 하면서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일본과 청나라의 외교관들을 보내서 수신사, 영선사를 보내서 선진문물을 보고 오게끔 합니다. 수신사는 일본, 영선사는 청나라를 다녀왔어요. 자, 이렇게 고종이 통상개화를 원하는데 이와 반대로 통상개화에 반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위정척사파라고 하는데 위정척사파의 최고 우두머리가 최익현. 외양일체론, 강화도 조약에 반대해가지고 외양, 왜구나 서양놈이나 똑같은 놈이다. 이걸 주장하면서 개화를 반대했습니다. 통상수교를 반대했어요. 이 최익현의 위정척사 운동은 훗날 영남 만인소 사건, 이만손으로 전해지면서 서양과 그리고 외국과의 교류를 끝까지 반대하게 됩니다. 자, 이제 개화를 하는 사람, 개화를 반대하는 사람, 개화파와 위정척사파의 갈등이 일어납니다. 바로 임오군란 1882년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원인은 구식군인들이 차별 대우받는다, 짜증난다 이렇게 난을 일으켰지만 실제로는 개화파와 위정척사파의 갈등이 일어난 겁니다. 청나라의 개입으로 임오군란이 잠잠해지고 이때부터 청나라는 조선의 정치에 간섭을 시작합니다. 임오군란이 일어났을 때 구식군인들이 일본 공사관에 불을 질러버리면서 우리는 일본과 제물포 조약을 맺어서 이때부터 일본의 군대가 조선에 머무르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 이후 이제 개화파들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납니다. 온건개화파와 급진개화파가 부딪히는 겁니다. 자, 청나라의 든든한 지원을 받고 있던 온건개화파와 권력을 잡으니 일본의 지원을 받던 급진개화파가 왕따를 당하는 거예요. 아, 짜증난다. 그러니까 급진개화파가 온건개화파 싹쓸이하고 권력을 잡습니다. 하지만 이 갑신정변은 역시 청나라의 개입으로 실패를 하며 이후 청나라는 조선의 정치에 더더욱 간섭을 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갑신정변의 결과 또 조선과 일본은 한성조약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의 공통된 결과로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심화되었다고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 청나라의 간섭이 심해지니까 이제 조선은 러시아를 끌어들여서 청나라를 견제하려고 합니다. 이러니 러시아를 싫어하는 영국의 군대가 우리의 남해 바다에 있는 거문도에 군대를 불법적으로 상륙시키는 거문도 불법 점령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강화도 조약 문제 풀어볼까요? 첫 번째, 일본 군함 운요호 강화도 조약. 자, 강화도 조약의 내용입니다. 가운데 문제예요. 불평등 조약, 그리고 부산, 원산, 인천, 삼포 개항, 그리고 우리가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영사재판권 인정, 치유의 법권입니다. 자, 이제 통상개화를 하자. 고종의 든든한 후원 아래 외국과 교류를 해서 우리도 개화를 하자. 통상개화. 그래서 이 통상개화파의 우두머리가 바로 박지원의 손자 박규수가 되겠습니다. 박규수. 자, 박규수는 고종에게 개항, 통상개화를 주장하게 됩니다. 통상개화를 추진하는 관청이 통리기무아문 통째로 바꿔, 바꿔, 싹 바꿔. 자, 그리고 이제 외국에 일본의 수신사, 청나라의 영선사를 보내고 이후 미국과 교류를 하게 되는데 미국과 외교 관계를 만듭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공사가 조선에 부임하면서 thank you 하다는 의미에서 보빙사를 미국에 보내게 됩니다. 이제 통상개화에 반대해서 위정척사파들이 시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정척사파의 활동 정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최익현 외양일체론, 그리고 이만손 영남만인소, 훗날 이제 의병활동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다. 가운데 최익현 을사늑약에 반대해서 의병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을사늑약에 의병 일으켰다가 일본군에게 잡혀가 대마도에서 순국하시는 게 바로 최익현 선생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문제는 최익현 선생이 배양되어 있는 최익현을 위해서 제사 지내는 무성서원, 외양일체론 주장. 자, 이제 통상개화파와 위정척사파가 부딪히게 되는 임오군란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임오군란. 자, 통상개화파의 상징이었던 신식군대, 그리고 신식군대에게 차별 대우받던 구식군대, 임오군란이 일어나죠. 그러면서 잠시 잠깐 흥선대원군이 집권을 하게 됩니다. 흥선대원군 통상수교 거부정책 했잖아요. 그래서 통상수교 거부정책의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오군란의 내용에 관한 문제, 청의 내정간섭, 그리고 구식군에 대한 차별대우, 이게 원인이 됩니다. 가운데 문제, 일본 공사관을 습격했다. 자, 군인들이 일본 공사관, 그래서 임오군란, 결과 청의 내정간섭. 마지막 문제, 구식군에 대한 차별, 역시 일본 공사관의 경비병을 주둔을 인정한 제물포 조약이 체결되는 것입니다. 이제 개화파 내부 온건개화와 급진개화가 갈등하는, 자, 우정총국, 우체국입니다. 우체국 오픈파티에서 급진개화파, 김옥균, 박영효 이런 사람들이 온건개화파 싸그리 다 없애버리는, 결국 청나라의 개입으로 실패합니다. 그래서 3일천하라고 불리게 되는 겁니다. 이 결과 일본 역시 일본 공사관에 또 불이 났어요. 그래서 일본과 조선은 한성조약을 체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의 공통된 결과 청의 내정 간섭이 심화되었다. 자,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심화되니까 조선은 이제 러시아를 끌어들여서 청나라를 견제하는데 러시아를 싫어한 영국이 거문도 불법 점령 가운데 문제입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은 34번 조선 책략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수준이 높은 문제인데요. 1, 2, 3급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조선 책략, 이건 뭐냐? 청나라 외교관 황준헌이 일본에서 근무하면서, 자, 청나라가 조선에 간섭을 하기 위해서 조선이 살아갈 길, 조선의 외교 방법에 대해서 쓰는 책이 조선 책략이야. 자, 이 책이 국내에 널리 퍼지게 되면서 이만손, 위정척사파 이만손이 조선책략 이런 거 무시해야 된다 하면서 영남 지역의 많은 선비들이 고종에게 항의 상소를 올립니다. 그게 영남 만인소. 자, 그리고 방곡령 89년도에 있었는데 일본이 우리나라의 곡식을 무차별적으로 수입을 해가니까 국내에는 곡식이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이러면은 국내의 곡식 가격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국내의 곡식을 유출하지 말자 하면서 함경도 관찰사 조병식이 방곡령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1890년대입니다. 1890년대 이제 우리 백성들의 의식이 깨어나서 평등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납니다. 경주 사람 최제우가 동학을 처음 만들었고 인내천 사람이 곧 하늘이다. 이러한 사상으로 동경대전이나 용담유사 이런 책자에 인내천 사상이 잘 적혀있고 동학에 만들어진 이유가 나타나 있습니다. 자, 기독교의 성경책이 있다면 동학에는 동경대전, 용담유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자, 동학이 일어난 순서, 고부지역의 관리, 조병갑이 병신육갑을 부리는 바람에 백성들이 난을 일으킵니다. 그러면서 전라도의 관청, 전주의 관청을 습격하면서 이제 관리들과 전주 화약을 맺게 됩니다. 이 전주 화약은 우리 동학농민들은 동학농민들이 다스리겠다 하면서 집강소를 설치하고 동학농민들이 바라는 폐정개혁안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동학농민들의 난에 깜짝 놀란 고종 임금님과 민비가 청나라 군대를 불러서 해결함으로 이렇게 움직임을 보이자 일본 군대가 조선 땅에 상륙을 하고 청일전쟁이 일어납니다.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고 이제 일본 꺼져라 하면서 동학농민들이 다시 일으켜서 우금치에서 일본 군인과 동학농민군이 전쟁을 붙어서 전봉준 장군이 결국은 죽음을 당하게 되면서 동학농민운동은 끝이 납니다. 자, 1894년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고 이 동학농민운동의 결과 이제 조선에는 갑오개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최초의 근대식 개혁이고 개혁을 추진하기 위해서 군국기무처를 설치해서 개혁을 추진합니다. 갑오개혁의 핵심 내용, 신분제도 없어져, 과거제도 없어져, 이때부터 한글이 우리의 공식적인 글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세금을 돈으로 내라. 조세의 금납화, 세금의 금납화가 이뤄집니다. 자, 이제 일본이 청일전쟁 승리하고 갑오개혁 또 일본의 입김이 많이 작용해가지고 명성황후가 민비가 러시아를 끌어들여서 일본을 견제해야겠다 이렇게 하니까 일본이 명성황후가 미운 거예요. 그래서 을미사변을 일으킵니다. 경복궁 옥호루에서 명성황후가 시해당합니다. 그리고 일본은 을미개혁을 실시하는데 을미개혁은 주로 단발령 그리고 음력 대신에 양력을 사용하는, 자, 주로 생활의 풍습을 바꾸는 이런 문제를 개혁을 하는 것입니다. 이에 반발해가지고 단발령과 명성황후 시해에 반발해가 을미의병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자, 명성황후가 시해되면서 자, 위협을 느낀 고종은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난을 하고 아관파천이라 합니다. 자, 러시아 공사관에 피난 가니까 러시아가 처음에는 어서 오십시오 고종 임금님 하다가 훗날 이제 고종 임금님 물값 주세요, 똥값 주세요, 밥값 주세요 하면서 우리의 자원개발 이권을 빼앗아갑니다. 러시아가 빼앗아가니까 미국도 달라 그러죠, 일본도 달라 그러죠, 프랑스 달라 그러죠, 독일도 달라 그러죠. 그러면서 강대국의 이권 침탈이 본격화됩니다. 이 이권 침탈을 막고 그 다음에 우리 백성들의 힘을 기르기 위해서 우리 민족이 힘을 기르자 하면서 독립협회가 서재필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서재필은 독립문, 독립신문, 그리고 만민공동회 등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의 의식 수준을 높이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강대국의 이권 침탈에 저항해서 이권 수호 운동을 벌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동학 문제. 자, 최제우가 만들었고요. 용담유사, 동경대전 이런 거 알 수 있죠. 그리고 동학농민운동의 전개과정. 자, 요 가운데 문제 잘 익혀두셔야 됩니다. 동학의 흐름, 고부 민란, 고부 농민봉기, 그 다음에 전주성 점령, 그 다음 폐정개혁안, 그리고 집강소 설치, 바로 전주화약입니다. 그 다음에 우금치 전투. 마지막 문제, 우금치 전투에서 이제 동학 농민군이 패배를 하게 되고 전봉준 장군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동학과 관련 없는 것 1번 정주성, 홍경래, 이거는 세도정치가 되겠죠. 갑오개혁의 주요 문제 첫 번째 도량형 통일, 과거제 폐지, 신분제 폐지. 두 번째 문제 신분제 폐지. 자, 갑오개혁의 내용입니다. 이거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신분제, 과거제 폐지, 한글 사용, 조세의 금납화. 마지막 문제, 갑오개혁을 실시하기 위해서 만든 홍범 14조입니다. 갑오개혁 1894년. 이 정도는 상식으로 외워야 됩니다. 자, 을미사변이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문제, 일본어 간섭에서 벗어나기 위해 친러 정책, 민비가 러시아를 끌어들인 거죠. 그래서 을미사변이 일어나는 거예요. 가운데는 을미개혁의 주된 내용, 태양력 사용, 단발령, 그리고 건양연호 사용. 그래서 정답은 1895년 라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요 사이에 들어가는 사실입니다. 자, 첫 번째, 고종이 머리를 깎고 단발령이죠. 그리고 나아가 우리의 외교권, 1905년 을사늑약이죠. 그래서 사이에 있었던 일이 을미의병이 일어났다.
아관파천 문제입니다. 서재필 이 단체가 만들어지는 상황입니다. 1896년 독립협회가 만들어지는 상황. 자, 아관파천하는 고종, 그리고 이권 침탈이 일어났던 거 아관파천 이후의 상황이죠. 마가 됩니다. 마지막 문제, 러시아 공사관. 러시아 공사관 이 사건 아관파천 이후에 전개된 사실 대한제국이 수립되게 됩니다. 독립협회 문제. 자, 독립신문 모두 한글로 100% 한글. 그리고 서재필 독립문 건립했죠. 그리고 독립협회 만들고 이권 수호 운동했다는 거. 독립협회. 자, 이제 대한제국이 수립되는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